한국인터넷기자협회가 최근에 한국블록체인 산업진흥협회 그리고 한국인터넷미디어 윤리위원회와 블록체인 공공뉴스 플랫폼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협약으로 블록체인 기술인 엔에프티와 디파이 등을 이용해서 뉴스의 생산과 소비가 선순환을 이루는 이 공공뉴스 플랫폼을 구축하는 방침을 밝혔는데요. 공공뉴스 플랫폼은 뉴스 소비자가 직접 뉴스 생산자를 평가하는 시스템으로 이 새로운 공공뉴스 플랫폼이 구축되면 뉴스 유통이 다변화되고 또 기자가 저널리즘의 가치를 지키고 기사를 쓸 수가 있는 환경이 조성돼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이 세 단체는 오는 유월에 공청회를 거쳐서 각계 의견 수렴을 발기하고 또 모집을 시작하면서 올해 말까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공공뉴스 플랫폼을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.